배불러서 못 먹을 줄 알았는데 모자라서 못 먹겠다. 조금만 시키길 잘했네. 많이 먹을 수 있었을 것 같진 않아요. 라부요에 도착했습니다. 와, 사람 엄청 많네요. 우리 예약된 거 기적 아니냐? 저희,
제 시간에 맞춰?
어, 저희는 딱 한 시간 전에 저녁 예약 되냐고 물어봤는데 된다고 했거든요. 된 게 기적인데? Hi, I'm 정희은. 어,
뭐라고 했지? 치킨 pandan.
One chicken pandan,
One chicken pandan.
이거
음, black pepper shrimp half,
black pepper shrimp
This one, black pepper,
half bucket.
합
black pepper, shrimp, half bucket.
그다음에 뭐였지?
무슨
Kangkong?
One kangkong,
어, one kangkong. 그다음에
garlic rice.
one garlic rice,
garlic rice and
mango halo-halo. After finish eat, ma'am.
yes.
Yes.
Okay. I repeat, ma'am. Uh, one chicken pandan, one black pepper shrimp half bucket, one adobong kangkong, one garlic rice, one mango halo-halo.
오케이.
Yes. 아이, 좋아요.
맛있겠다. 근데 새우가 먹기가 조금 곤란하지.
근데 왜 돼지고기는 안 나왔네?
순서대로 나오는 게, 아니 한꺼번에 나오는 게 아니야. 준비되는 순서대로 나옵니다. Kangkong. Morning glory 같은 거.
완전 맛있는데? 음,
짠맛에 감칠맛이 미쳤네.
장난 아닌데?
밥 두 그릇 먹겠다.
이거로 밥 비벼 먹으면 맛있겠네.
그렇게 열심히 발라서 나 주는 거야?
음, 왠지 알아?
왠데?
사랑하니까.
다시 한번 뭐라고?
사랑하니까.
<laughs> 메뉴가 다 나왔다. 음, 이건 맛 없을 수가 없어. 갈비 소스야.
아, 자,
음.
어때?
후추 맛이야.
와, 맛있다.
삼겹살에 소갈비 양념에 됐어. 이거 찍어 먹어봤어?
아, 돼지고기가 되게 부드럽다.
껍질째 먹어도 맛있어?
음.
껍질째 먹는 거야? 난 껍질째 못 먹겠어. <laughs>
마라롱샤 같이 먹는 거지.
뭐처럼?
마라롱샤.
아, 마라롱샤처럼 먹는다고.
음. 약간 그런 맛이야. 마라만 없다 뿐이지.
캉콩 clear. Garlic rice clear. Grilled pork belly clear. 얘 뭐였어?
Black pepper shrimp.
어, black pepper shrimp clear. 콜라 clear.
Royal clear.
Nuclear. <laughs> 뭐 기다리고 계신가요?
Nuclear야.
<laughs> 맛없는 메뉴가 없었다. 잘 시켰다.
아, 치킨은 좀 아쉽다. 치킨 꼭 먹고 싶었어.
음. 저희가 원래 치킨을 먹으려고 치킨 난판을 시켰는데 sold out 됐어요.
치킨 판단.
아, 난판이 아니고 판단.
판단이 틀렸어.
Sold out 돼서 급하게 삼겹살을 시켰는데 이것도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네요.
음. 빙수가 나왔어요.
와, 장난 아니다.
우와.
냄새 미쳤네.
우와, 이거 둘이서 먹는 거 맞아? 우와.
침 나온다이. 침 나와이.
그저 끄덕임이야? 오빠, 세부 왜 왔어?
진짜 맛있다. 망고 먹으러.
<laughs>
망고 최고다.
우와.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우와.
설빙은, 설빙 못 가겠다.
너무 부드럽다.
망고가 creamy하다.
내가 이때까지 먹은 망고빙수 중에 제일 맛있어. 대, 대만에서 먹은 망고빙수도 맛있었는데 대만 망고빙수 비교 못할 것 같아요.
진짜 제일 맛있어. 와, 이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아, 진짜 역대급이야.
약간 밥 먹은 걸 잊을 정도로 맛있다.
아, 진짜 평생 먹어본 망고 빙수 중에 제일 맛있는데?
어, 배불러서 못 먹을 줄 알았는데 모자라서 못 먹겠다. 재방문 각인가요?
무조건 온다. 이건 출국하는 날 와야 된다. 와서 이거 먹고 가야 된다. 완빙.
망고 쉐이크를 먹을 겁니다.
너무 가까웠어, 방금. thirsty.
오빠 망고 먹을 거지?
그럼 뭐 딴 거 먹게, 여보?
수박도 있어서.
어휴, 망고 먹어야지.
망고 먹어야 되는 걸까?
당연히 망고 먹어야지. 사과를 뭐 하려 먹어. 경북 영천 가서 먹어, <laughs> 사과는.
바나나 먹으면 안 돼?
아이고.
어이구라고? 나에게 메뉴 선택의 자유가 있어야지.
야, 대구 가서 먹어, 사과는. <laughs> 당연히 large 아니야?
엑스라지도 있어.
X-large, X-large 먹자.
망고 쉐이크 X-large one, Mango shake extra large one. one and large one. Can I use credit card? No cash. Uh, only cash? Yes. 어, cash만 돼.
Cash만 되네.
돈 주세요.
돈 드려요?
네, 이백이요. 돈을 지퍼백에 담고 다니는 아저씨.
딱 이백.
뭐지?
어? 왜?
Promo? 아,
오. 오. 게이덕?
그럼 큰 걸로 먹을 걸 그랬다, 그치?
그러게. 남으면 내가 먹으면 되는데. 강박증 있어서 이백 원 맞추려고 한 거잖아.
어, 알았어? 모르겠지만 싸게 먹었습니다. 삼십 퍼센트 세일이다.
아.
어, 오늘만 삼십 퍼센트 세일이야.
아, 진짜?
어.
오, 믿어지지가. 여기, 이따가 하나 더 사가야겠네.
어쩐지 줄이 길더라. 삼십 퍼센트 세일이었습니다. 나 이따 수박으로 먹을 거야.
운이 좋은데?
응.
전혀 모르고 왔는데. 어, 안에 과일들이 보이네.
오.
우리
망고쉐이크.
망고쉐이크.
큰 게 오빠 거다. 이거 차이 엄청 나는데, 크기?
그러니까 라지와 엑스라지 차이. 거의
이게 엑스라지고 이게 라지인데 거의 medium의 엑스라지 느낌인데?
정윤이 라.
어때? 맛있어? <laughs> 만족스러워? 망고 아저씨로 이름 바꿀 거야? <laughs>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네.
이게 우리 이제 하우스 오브 레촌에 가겠습니다. 아, 어, 굉장히 큰 건물이네.
그러게, 생각보다 크다. 교통 같고 이름이 참.
하우스 오브 레촌에 도착했습니다. 예약은 안 하고 왔는데 그냥 무작정 온 거라 자리 많아 보이네요. Hello.
This one not available, only spicy.
아, 예? Too spicy.
Just just spicy. Special, no.
아, 어, yes.
This one available. One fourth.
Yes.
Okay.
One per.
That's it. Uh, one fourth spicy, one garlic rice small, two Coke regular. Zero.
Two Coke?
One
Ah, one Coke regular.
아, one?
하우스 오브 레춘에서 사분의 일 spicy 레춘을 시켰는데 요만큼 나왔습니다. 핸드폰하고 비교해볼게요. 에스 이십삼 작은 버전이고 생각보다 되게 미니미니합니다. 저희가 일 인분이라고 돼 있는 게 팔분의 일이라서 이걸 시켰는데 잘못한 것 같아요. 어, 이거 먹고 또, 어, 또 딴 거 먹으면 되니까 먹어보겠습니다.
양이 상당히 적네요. 일단 맛만 보는 정도로.
어.
드세요. 아, 뜨거워. 뜨겁네.
뜨거워?
어.
갈릭밥도 시켰어요. 밥이 더 많아 보이는 느낌. 소스, 소스 같은 게 없나 따로?
밥, 밥. 이, 이게 찍어 먹는 소스인가 봐.
약간 새우젓 냄새 나 근데.
드셔보시죠. 숟가락도 좀 줄래? 계속 먹어봐야지.
나는 그냥 먹어봐야지.
백숙 같아.
족발.
음, 엄청 연한 백숙 느낌인데 나는?
저는 간을 덜한 족발 같아요. 조금만 시키길 잘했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껍질이 굉장히 바삭바삭하고.
많이 먹을 수 있었을 것 같진 않아요. 딴 데서 다시 시도해봐야겠다. 여기가 너무 시끄러워서 그냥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